코로나 감염 예방 위해서 질병관리본부에서 교회들에게 예배를 비대면으로 드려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비대면이 없습니다. 또 가라사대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출애굽기 삼십삼 장의 이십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돌판을 받으러 시내산에 갔을 때 하나님이 천둥번개 가운데 빽빽한 구름 가운데 얼굴을 가리시고 너가 정 나를 보려면 내 등을 보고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자리를 옮겨주시면 되잖아요. 안내 좀 해주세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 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그랬어요. 저를 보세요. 앞을 보세요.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고 그랬어요. 비대면. 그런데 이런 말은 사람들끼리 대면을 하다 보면 이 비말 또 감염 때문에 방역 용어로 사용한 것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얼굴을 본 다음에 내가 하나님 얼굴을 보아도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해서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말했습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얼굴 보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실제로 볼 수도 없었고 하나님을 대면할 수 없는데 하나님을 대면했는데도 죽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은 많은 사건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대면하지 아니하시고 음성으로, 꿈으로, 환상으로, 기적으로 하나님의 실존을 나타난 성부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 무서워서 못 믿겠다, 두려워서 못 믿겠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들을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성육신하셔서 성자 시대에 아들이 오셔서 내가 하나님이다, 나를 보면 하나님을 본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니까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느냐? 믿을 수 없다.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 시대에는 보이지 않는 성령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말씀을 받고 말씀을 믿으면 바로 그 말씀이 우리를 살려주는 하나님이 되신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보여달라고 합니다. 성령은 왜 숨어 계시고 보이지 않고 믿으라고 합니까? 보이게 하면 우리 믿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시대에 인간의 죄성이 뭐냐? 우하지만 청개구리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아라 그러면 안 보고, 들으라 하면 듣지 않고, 믿으라 하면 믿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여름에 개구리 소리 많이 들리죠. 휴가를 가면 자연학습 시간이다 생각하고 창세기 공부를 해야 됩니다. 개굴개굴 소리를 들을 때 쟤들은 엄마 아빠가 하라 하라 할 때는 안 하다가 얘가 또 예, 부모가 죽으면 거꾸로 또 말 안 들을까 봐 거꾸로 말을 해서 내가 죽으면 물가에 심어달라, 예, 장례 쳐달라 하면 산으로 갈까 봐 했는데 그건 또 잘 순종을 해가지고 물에 떠내려가니까 개굴개굴 했다는 거지. 디엔에이 말 안 들어요. 하라면 안 하고 하지 말라면 또 하려고 하고. 매미 소리 맴맴맴 여름에 많이 들리죠. 이 매미는 칠 년 동안 유충으로 있다가 칠 일에서 이십 일, 약 평균 십 일 동안 나무에 붙어서 맴맴 하다가 죽습니다.
십 일을 살려고 칠 년을 준비, 유충에서 성충으로, 그리고 날개 달린 매미로 열다섯 번이나 몸을 탈피를 하는 그런 생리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십 일 동안 날아다니면서 매미 소리 내기 위해서 칠 년 동안 열다섯 번이나 몸을 탈피하는 매미를 보면서 우리는 매미를 거꾸로 해석을 해보세요. 우리가 칠십 년 산다, 백 년을 산다 그러면 이 백 년을 살면서 영원을 준비하기 위해서 날마다 열다섯 번이 아니라 날마다 거듭나고 변화되는 그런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 부활의 생명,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매미의 일생에 거꾸로 해석을 하면서 교훈을 받는다면 휴가비 뽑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보여주시고 들으라 해도 무서워서 보여주시면 믿을 수 없다. 그래서 또 성령께서 말씀으로 친히 말씀하시면 또 보여달라. 이것이 인간의 죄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일생을 보면 진퇴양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샌드위치 같이 이십 년 동안 밧단 아람에서 살다가 하나님께 서원한 베델로 올라가려고 하나님의 부름에 순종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어떤 문제냐? 이 아람의 외삼촌 라반이 아들들을 데리고 야곱을 추격해 옵니다. 죽이려고 추격합니다. 따라오는 라반의 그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앞으로 에서와 그 무리들과 화해를 해야 되는데 에서는 지금 사백 명을 데리고 자기를 향하여 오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그래서 야곱은 가족들 그리고 가축들을 떼를 다 나누어 가지고 에서 형님 마음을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예물을 가져왔다 해서 세 떼를 나누어 가지고 길게 줄을 세워 가지고 굉장히 많은 예물을 가져온 것처럼 그렇게 하고 또 처자식들을 두 떼로 나누어 가지고 두 무리로 나누어 가지고 여기저기 흩어놓고 자기는 강 건너지 않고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생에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진퇴양난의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마치 출애굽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의 군인은 추격하고 홍해 바다는 가로막히고 막히고 이스라엘이 홍해가에서 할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만히 있으라 그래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면서 가만히 있으라. 기도밖에 할 일이 없는 상황에 하나님이 일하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카불 아프가니스탄의 기독교인들이 미 대사관에 있는 그 명단들이 노출되면 친미와 기독교인들은 다 참수형을 받을 위기가 있어서 그 아프간 기독교 지도자, 그들을 지도자들을 섬기는 미국 선교사님이 눈물로 호소를 합니다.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여러분들이 서방세계에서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호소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공항은 막혔고 뒤에는 탈레반이 따라오고 아이들, 부녀자들, 그리고 생명이 두려운, 죽음이 두려운 사람들의 그 모습이 바로 야곱의 이 모습과 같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저 너무 두렵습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에서가 우리 처자식 다 죽이고 내 가진 거 다 빼앗기고 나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할 때에 하나님이 베델에서 하신 약속을 다시 한번 어, 말씀을 하시면서 그에게 야곱이 길을 떠날 때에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이죠. 야곱에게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이라, 그곳을 마하나임이라 이름을 지었는데 하나님의 군대가 자기 앞을 길을 닦아 놓으면서 함께 하는 모습을 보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그 앞길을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는 천군 천사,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금성 철벽이 안으로 무너졌습니다. 누가 무너뜨렸겠어요? 하나님이 보낸 천사들이 성을 무너뜨려 가지고 가나안 전쟁 시작하게 된 여리고 정복 사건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앗수르 십팔만 오천 명, 그날 밤에 하나님의 군대가 십팔 명을 시체로 만들어서 바로 그 현장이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야곱에게 나타난 그 하나님의 군대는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천사들을 통하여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시는 이 귀한 진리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월절 날에 애굽의 장자와 초태생을 죽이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양의 피 바르고 양고기 먹고 집안에 있었어요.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집에는 장자들이 다 죽음을 당했습니다. 한 사람의 집도 빠짐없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이 사건을 무엇으로 설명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마하나임이라 하는 하나님의 군대를 우리 앞에 다 준비해 놓고 길을 인도하신다 하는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야곱이 이제 두려워서 그가 얍복강에 밤을 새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그와 씨름을 합니다. 밤새 씨름을 하다가 날이 밝아지니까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불러라 하면서 그의 환도뼈, 허벅지 힘줄을 쳐서 다리를 부러뜨렸습니다.
그가 이제 날이 밝아 떠나려고 할 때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물었더니 축복하고 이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그는 브니엘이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지만 죽지 아니했다. 생명이 보존되었다. Face to face라고 하는 하나님 얼굴을 보았는데도 죽지 않았다. 이런 브니엘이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이 야곱의 환도뼈를 부러뜨린 것은 하나님의 전략입니다. 에서가 사백 명을 데리고 야곱을 만나러 지금 분노 중에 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 야곱이 자기 재산 소와 양과 염소와 낙타와 모든 가축들을 다 떼어가지고 토탈 오백오십 마리를 이 세 떼로 나누어 가지고 야곱이 형님에게 드리는 예물이다. 앞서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화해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이 오백오십 마리를 한 마리에 평균 오륙십만 원 해도 삼억 정도 들잖아요. 아파트 한 채 값을 형님에게 얼굴값으로 지불을 했습니다. 진노한 에서의 얼굴을 볼 수 있는 화목의 화해 비용이 이렇게 많이 들었다 하는 것입니다. 죄는 값입니다. 죄의 값은 돈과 죽음입니다. 죄를 지으면 돈 많이 듭니다. 죄 짓는 사람 파산합니다. 망합니다. 죄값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죽음으로 끝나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야곱이 방법을 바르게 하지 않고, 물론 하나님의 장자권을 얻으려고 하는 생각은 있었지만 아버지 속이고 형님 속이고 야비한 방법으로 형의 분노를 사게 한 그것 때문에 이십 년 동안 양심의 가책을 받다가 형과 화해를 하려고 하는 화목 비용이 아파트 한 채 값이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보내도 형이 분노를 풀지 않고 나를 죽인다면 나는 이제 어떻게 될까 두려워했는데, 그날 밤에 하나님이 천사를, 사자를 보내가지고 씨름하면서 이스라엘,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하고 환도뼈를 쳤습니다. 야곱은 이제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싸울 수도 없습니다. 그동안 야곱은 도망갔습니다. 형을 피해서 도망갔잖아요.
그리고 외삼촌 집에서 그런 머리를 쓰면서 그냥 경쟁과 다툼 속에서 살아왔던 그의 인생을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만들어서 다리를 절게 만들어서 이제는 도망도 못 가고 싸움도 못 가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 이름을 주셨는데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서 이긴 사람이다 그랬어요. 진정으로 이길 사람은 누구냐? 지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 약자가 강자라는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다리를 부러뜨렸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제 자기 힘으로 무언가 할 방법이 없는 장애인이 되고 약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만들어 주시겠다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만나서 씨름하시고 축복하고 간 것을 뒤늦게 알고 나서는 이곳이 브니엘이다, 하나님 대면했는데도 죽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을 아침에 이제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에서가 그를 보았을 때 어떤 모습이었을까 저는 묵상을 해보니까 그 야곱이 다리를 절면서 지팡이를 잡고 겨우겨우 걸어오는 모습을 봤을 때 그 마음의 강포함이 녹아지지 않았을까. 야곱이 싸울 수 있는 무장된 몸으로 에서를 만났다면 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싸울 대상이 안 되는 거예요. 다리를 짚고 지팡이를 늘 그때부터 잡았어요. 그래서 이 약자 야곱, 장자라는 야곱이 저렇게 약한 모습이 된 것을 볼 때 긍휼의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서와 야곱의 회 만남은 화해의 장면, 목을 어금아끼고 울면서 화해를 하고 형제 상봉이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 년간 있었던 응어리를 한순간에 풀어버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대면이 뭐냐? 대면은 그냥 모여가지고 우리끼리 얼굴 보고 예배드리는 그 대면 예배가 아니고 진정한 대면은 없습니다. 하나님 만나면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얼굴을 보아도 죽지 않는 이 은총이 대면 예배라는 것이죠. 우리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의 값을, 죄의 값이라는 물질과 생명을 다 갚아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아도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하는 브니엘이라고 하는 은혜를 야곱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리도 부러지고 이제는 도망도 싸움도 못 가는데도 하나님과 사람을 이긴 자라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싸움을 통해서, 경쟁을 통해서 꺾어서 이겨야 승자가 아니라 내가 꺾여져야, 내 고집 힘줄보다 더 강팍한 집착과 고집이 꺾어질 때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해서 에서의 그 강팍한 마음도 눈 녹이듯이 녹아버리고, 그리고 뒤에 따라오던 라반, 라반과는 이미 화해가 이루어졌고, 야곱은 이제 앞으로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는 당당한 축복자로 그 생애를 살게 되었습니다. 앞에는 하나님의 군대가 인도하지요. 이제 하나님은 항상 나의 얼굴을 보여주시는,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이스라엘이 되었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야곱이 진짜 장자 복을 받게 되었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케스트라 지휘자, 군중을 등 돌려야 좋은 지휘를 할 수 있습니다. 뒤에서 군중들이 박수치고 칭찬하고 그를 높이는 그런 군중을 등 돌릴 때 올바른 지휘자가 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하나님 외에는 사람의 칭찬, 사람의 인정, 사람이 나를 축하해주고 박수쳐주고 그런 것보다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스라엘 같은 믿음의 승리자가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삼십이 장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는 하나님의 소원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앞길을 진쳐주시고 인도하시다. 그리고 내가 이기려고 하지 않고 내가 그냥 져버리고 내가 다리 절고 걷거나 도망칠 수 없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은 너는 이긴 자다, 이게 진정한 승자다, 이스라엘의 이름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항상 내 곁에 계셔서 하나님 한 번만 봐도 죽는 줄 아는 이 사람들에게 야곱은 하나님 얼굴을 날마다 보는데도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고 교제해도 죽지 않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간 야곱이 바로 우리 교회의 조상이 되는 이스라엘이 되었고, 오늘 우리는 영적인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대면, 하나님과 대면하였으나 대면의 예배를 참으로 야곱을 통해서 어떤 것이 참 대면 예배인가, 이걸 좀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대면 예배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 앞에 어떤 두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의 군대가 인도 보호하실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날마다 곁에서 동행하시면서 우리의 간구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임재하셔서 함께 하신다는 브니엘의 복을 주실 것이다. 이 세 가지가 오늘 이 나그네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이 땅에서 체험해야 되는, 내 것으로 확인해야 되는 그런 복이 되고 은혜가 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우리 꼭 붙잡고 하나님을 참으로 대면하는 예배자, 하나님을 대면하는 예배, 방역 대면이 아니라 참된 대면의 예배자가 되어서 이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그런 이제 야곱이 아닙니다. 야곱은 자기를 위해서 그냥 손에 움켜쥐고 놓지 않는 사람인데 이스라엘이 되니까 다 놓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축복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신앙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참으로 대면, 대면하는 브니엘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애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